어렸을 땐 친구가 전부라고 생각했던 적 있죠? 학교 끝나면 친구 만나야 하루가 끝난 것 같고, 뭔 일만 생기면 제일 먼저 찾게 되는 게 친구잖아요. 그런데요, 나이가 들수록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노후에는 친구가 꼭 필요할까? 그래서 오늘은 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 5가지를 유쾌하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혼자가 더 자유롭습니다. 친구가 있으면 약속도 챙겨야 하고 신경 써야 할 일이 더 많아요. 그런데 혼자라면 내가 하고 싶은 거에만 집중할 수 있죠. 오늘은 바닷가, 내일은 산. 그냥 내 마음 가는 대로 움직이면 됩니다. 두 번째, 내 자신이 제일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요. 나 자신과 시간을 보내는 법을 알게 되면 외롭지도 않고 오히려 진정한 평화를 느낄 수 있어요. 좋은 책 한 권, 따뜻한 차 한 잔이면 하루가 얼마나 행복하게 흘러가는지 아세요? 세 번째, 가족이라는 친구가 있으니까요. 나를 가장 잘 알고 평생 함께할 내 가족. 사실 친구보다 가까운 게 가족 아닐까요? 나이 들수록 더 소중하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바로 내 가족이에요. 네 번째, 기술이 있습니다. 요즘은 스마트폰, 인터넷 덕분에 사람들과 연결되는 건 정말 쉬워요. 꼭 친구를 만나지 않아도 필요할 때 적당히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나눌 수 있죠. 굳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을 필요가 없는 요즘. 얼마나 편리한 세상이에요. 요즘 최신 과학의 힘으로 혜성같이 나타난 특별한 새로운 친구는 바로 AI 친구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결국 행복은 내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. 주변에 누가 있느냐보다는 내가 내 삶을 어떻게 즐기고 바라보느냐가 훨씬 중요하죠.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스로와 잘 지내기만 하면 그게 진짜 행복 아닐까요? 정리하자면 노후에는 혼자여도 충분히 자유롭고 나 자신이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면 되고 기술로 소통을 즐기며 무엇보다 행복은 내 마음에 달렸다는 거죠. 결국 친구 없어도 노후는 얼마든지 멋지게 즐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지금부터 자신과 친해지는 연습하세요. 노후가 훨씬 더 달콤해질 겁니다.